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전국 격전지 첫 번째 방문지로 천안을 찾았습니다. 지난 총선에서 천안 지역 세 개 선거구를 모두 민주당에 내준 험지인 만큼 가장 먼저 표심 잡기에 나선 겁니다. 상인들의 고충을 듣기 위해 천안 중앙시장을 찾은 한 위원장은 시장을 가득 메운 지지자들과 함께 세몰이에 나섰습니다. 또 대학생들을 만나 청년들의 정치 참여 기회를 넓히겠다고 밝히는 등 청년과 중도 표심을 집중 공략했습니다.
충청의 시민들의 마음을 얻는 것이 저희는 이 선거를 출발하는 우리의 마음과 같다고 생각합니다. 충청민들은 그동안 선거 과정을 보시면 대단히 냉정하시고 대단히 정확한 판단을 해오셨습니다.
여야에서 탈당자가 잇따르면서 공천 후유증도 이번 총선의 또 다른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민주당을 탈당한 박영순 의원이 새로운 미래에 합류해 대덕구에서 삼 파전 구도가 예상되는 가운데 유성을 김찬훈 예비후보도 민주당 탈당 후 새로운 미래 합류가 예상돼 유성을 선거 구도도 변화가 예상됩니다. 김종민 새로운 미래 공동대표도 논산 계룡 금산이 아닌 세종갑 출마를 고심하고 있어 진보표가 분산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. 국민의힘에서도 한현택 전 동구청장이 공천에 반발해 개혁신당 합류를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윤창현, 장철민, 양강구도인 대전 동구 총선 구도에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.